반찬을 만들어 봤는데 일본식 반찬이에요. 가정식인데 치쿠젠니를 만들어 봤어요. 또 요날은 또 뭘 만들었을까? 이제 호이코로라고 해서 이제 중화식이거든요. 일본은 가정 중화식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일반 마트나 슈퍼 같은 데 가도 그런 소스, 중화 요리 관련된 소스도 굉장히 많이 팔고요. 그래서 많이 먹는 것 같습니다. 이게 야채 들어갑니다. 양배추, 피망, 파도 넣고요. 저 소스가 중화식 춘장 있잖아요. 그 춘장을 약간 일본인 입맛에 맞춰서 나온 그런 소스, 그러니까 짜장면 소스 같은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자, 이제 다음 요리로 넘어갑니다. 요거 이제 뭔지 아시겠죠? 뭇국이에요. 이제 요즘 좀 쌀쌀해지고 그래서 뭇국을 한번 끓여봤고요. 어휴, <laughs> 마늘 많이 넣는다. <laughs> 마늘이랑 파 많이 넣어야지 맛있잖아요. <laughs> 이게 듬뿍 듬뿍 넣어줬고요. 이제 보글보글 끓여줍니다. 한국에서 가져온 조선간장, 국간장이죠. 국간장 이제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금 후추 이제 좀 간하고, 그 다음에 이제 까나리 액젓을 조금 넣으면 맛있더라고. 옛날에 백종원 씨가 넣으면 맛있다고 해가지고 미역국이었나? 근데 미역국이랑 뭇국이랑 뭐 별 차이 없으니까 <laughs> 넣어봤더니 맛있더라고요. 뚜껑 닫고 소고기 뭇국 완성했습니다. 저희 가족 다 좋아하고요. 남편도 맛있다고 좋아해요. 계속해서 반찬 시리즈 이제 갑니다. 요날은 버터에 베이컨을 볶아요. 이제 베이컨, 호렌소 베이컨이라고 해가지고 시금치 베이컨이거든요. 이제 도시락 반찬으로 많이 만들더라고요. 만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해서 그냥 저렇게 볶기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시금치도 저는 냉동 시금치 써서 그냥 간단하게 만들었고요. 소금 후추로 간하고 그다음에 이제 마늘도 조금 넣어봤어요. 튜브로 된 마늘 넣어서 볶으니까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간장도 조금 넣어주고 이렇게 만들면 그냥 끝이에요. 도시락 반찬이랑 집 반찬으로 이제 해서 먹습니다. 이제 반찬 시리즈 마지막이네요. 킨삐라라고 이제 우엉이랑 당근을 저렇게 잘게 썰어가지고 볶는 이제 반찬인데요. 일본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반찬을 많이 쟁여놓고 먹는 문화는 아닌 것 같아요. 가끔 있긴 있는데 이렇게 많이 집에다가 반찬을 놓고 먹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저도 이렇게 그냥 만드는 편인데 이렇게 기름에다가 당근이랑 우엉을 볶습니다. 잘 이렇게 볶아주고요.
그리고 이제 조미료를 넣죠. 설탕 좀 들어가고요. 요리술도 들어가고, 저건 이제 시로다시라고 해서 다시, 이건 미림이에요. 미림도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살짝 볶아주기 시작합니다. 볶아주고요. 간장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간장을 마지막에 넣어야 간이 잘 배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깨도 넣어주고 완성됐습니다. 반찬 완성!